육 번 김계영 선수 어제 경주에서 찌르기로 우승했습니다. 네, 십오 경주 스타트 삼 초 전, 이 초 전 십오 경주 스타트했습니다. 자, 육 번 김계영 선수 그리고 오 번 이응석 선수 아웃코스의 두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고요. 십오 경주 스타트는 정상입니다. 육 번 김계영 선수 그리고 오 번 이응석 선수 스타트에서 앞서 있던 두 선수가 선두권 뱃머리 차이의 초접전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자, 오 번 이응석, 오 번 이응석 옆쪽으로 육 번 김계영 선수 이 턴 마크 통과했습니다. 오 번 이응석 선수, 오 번 이응석 선수 바깥쪽으로 육 번 김계영 선수가 있고요. 그 뒤쪽 자, 이 번 서휘 선수, 이 번 서휘 선수 안쪽으로 삼 번 김동민 선수 바깥쪽은 삼 번 정인교 선수. 이제 일 턴 마크, 일 턴 마크, 일 턴 마크 통과. 오 번 이응석 선수, 오 번 이응석 선수가 육 번 김계영 선수를 제압하면서 먼저 선두로 올라섰고요. 계속해서 추격하는 선수 육 번 김계영 선수, 그 뒤쪽 이 번 서휘 선수입니다. 이 번 서휘 선수가 안정적으로 삼 위 자리 유지하고 있고요. 자, 오 번 이응석 선수, 오 번 이응석 선수는 이번 주 싹쓸이 삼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오 번 이응석 선수 이어서 육 번 김계영 선수의 뒤쪽은 이 번 서휘 선수, 이 번 서휘 선수, 이 번 서휘 선수가 현재 대열 세 번째 자리하고 있고요. 육 번 김계영 선수가 현재 대열 두 번째, 그리고 자, 오 번 이응석 선수, 오 번 이응석 선수가 대열 선두 자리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오 번 이응석 선수, 오 번 이응석 선수, 오 번 이응석 선수는 시즌 십구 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오 번 이응석 이어서 육 번 김계영 선수의 뒤쪽 이 번 서휘 선수, 오 번, 육 번, 이 번 그리고 삼 번 이어서 일 번 그리고 사 번 결승선 통과한 십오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께서는 경주권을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